엄마 혼자 핸드폰 보고 있었잖아. 동영상을 찍어야지. 사진이 나와. 아, 여기 참, 아이고, 낙이 벌써 많이 떨어졌다.
좀 천천히 가주지.
천천히 가고 있어, 지금. 40km로 가고 있어.
20으로.
아니, 뒤 차들이 저리 있는데 20km 어떻게 가.
저기 차들도 다 단풍 구경하는 거야.
뒤 택시거든? 그 소리 다 들어간대.
괜찮아. 아유, 이쁘다.
야, 이 길이 만약에 벚꽃으로 됐다 그러면, 와, 대박이다.
와, 벚꽃으로면 벚꽃길이면 더 대박이지.
완전, 이거 완전히 우리나라 명소다, 지금.
근데 여기는 벚꽃이 안 필걸?
우리나라 명소가 됐어. 왜? 벚꽃이 진해 벚꽃 군항제 있잖아.
아니, 여기는 산이라.
아, 그래 따뜻하잖아. 햇빛 바로 와, 저 앞에 보세요. 저기, 저기, 저기. 산.
오,
와.
아직 뭐 안 지났지?
응? 뭐가? 아직도 산 꼭대기 올라가고.
아니, 아니. 그 숲길.
숲길 지났어.
아까 그거야?
아까 숲터널 그거 지났어.
어. 아, 그거야?
끝났어, 숲길.
하늘.
아유, 살랑살랑 바람 불어서. 일단 딱콩 열고 오픈카 타고 딱 가야지.
하늘이 너무 좋다.